음악방송 10관왕에 빛나는 여자친구.
엄청나죠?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오늘은 너무 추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또 여자친구와 친분이 있어서 더 응원하게 되네요.
정말요? 친분도 있으세요?
네네. 조금 더 뒤로 가면 이쁘게 나올 텐데요.
야, 갑자기 여자친구가 오는 순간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지금.
네, 기자님들이. 네. 아, 그만큼 바람도 보고 싶은 거죠.
아유, 그런 거였구나. 바람이 이렇게 자연까지 이렇게 여자친구를 반갑게 환영해주는 것 같은데 이럴 때 또 사진이 안 이쁘게 나오거든요.
여자친구가. 네네.
머리카락 이렇게 날리면.
네.
하지만 너무 이쁘셔서
자, 무대를 기준으로 오른쪽도 좀 바라봐 주실까요? 네.
네. 아, 너무 이쁩니다. 시크하게 또 블랙으로 입고 오셨는데 섹시하면서도 또 도도하게 너무 이쁘게 하고 오셨어요.
네. 바로 올라가서 만나볼까요?
네. 네, 한 발짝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여자친구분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맞아요.
바로 오늘이 여자친구 데뷔 4주년 기념일이라고 합니다.
네.
너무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여자친구 4주년을 축하합니다. 아, 진심으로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벌써 5년차 가수가 됐습니다. 기분이 어떨까요?
아직 저희가 5년 차라는 게 믿기지가 않고 아직 갓 데뷔한 신인 같지 않나요? <laughs> 네, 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여자친구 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여자친구하고 소녀 소녀 하면서도 파워풀한 안무가 포인트죠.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번 타이틀곡 포인트 안무를 살짝 알려주신다면 아주 살짝만 알려주세요. 추우니까.
굉장히 해를 가사 그대로 형상화한 춤이 있는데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둘, 셋.
저기 해야 해야 너를 봐야 봐야.
아, 제가 빨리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네.
네, 오늘도 멋진 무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자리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이따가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봐요.
감사합니다.
아, 자.